오늘은 빨리 맞추고 집에 갈 거예요. 아니 선생님, 건더기가 없으면 어떻게 맞추라는 겁니까? 너무 치사해요. 어 뭐야, 오늘은 카레네? 오, 이거 먹다 보면 배부르겠구만. 오, 오종, 오종의 카레였네요. 오종의 카레. 카레 같은 경우는 향신료가 진짜 강하다 보니까 알 수가 힘들 것 같은데? 다 비슷해, 느낌이. 색깔도 비슷하고. 아, 우리가 감금되지 않으니까 제 소지품을 가지고 <laughs> 돌아온 금고. 야, 여기 제 핸드폰이 지금 들은 거죠? 오늘 출연료랑. 한번 카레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면, 일단 먼저 가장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삼 분 쇠고기 카레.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시작된 삼 분 요리의 오랜 역사. 일단은 열대 지방의 천연 황신, 향신료로 만든 카레분과 당근이 들지는 않았네. 감자, 양파 퓨레, 쇠고기. 아, 이거 쇠고기가 뉴질랜드산이었구나. 작게 들어가 있네. 근데 감자의 크기가 좀 크다. 약간 제형 자체가 조금 걸쭉한 느낌? 음, 우리가 평범하게 알고 있는 그 오뚜기 삼 분 카레, 마지막 끝에 톡 하고 쏘는 맛이 있다. 약간 후추에 톡 하고 쏘는 맛이 있으니까 우리가 워낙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이 오뚜기 삼 분 카레는 쉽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, 상하목장의 비프 카레. 직화 로스팅을 한 숙성된 카레분으로 풍미가 진한 카레. 아, 카레 소스 자체가 직화를 해서 조금 더 진한 느낌이 있네. 그래서 살짝의 묽은 제형이에요. 조금 건더기가 전체적으로 잘게 되어 있어. 근데 고기가 그대로의 뭉터기가 있네. 와, 조금 더 짭조름한 맛이 강하고 달콤함이 확실히 조금 더 올라온다. 거기, 아! 바나나 퓨레가, 바나나 퓨레? 전체적으로 약간 조금 달콤한 재료들이 좀 많이 들어가서 향기 자체 굉장히 달콤한 향이 있어요. 자, 세 번째, 카레 여왕 비프 카레. 부드러운 소고기와 정성스럽게 볶아낸 양파와 풍부한 양송이를 조화시켜. 오, 여기는 양송이가 들어갔네요. 가장 핵심은 여기는 양파와 양송이 그런 야채들을 조금 더 많이 넣으려고 노력을 하셨네. 보면은 좀 더 진한 색상, 뚝뚝뚝뚝 떨어지는 저 걸쭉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좀 부드럽고 살짝 느끼하다 싶을 정도의 부드러움들이 있어. 음, 양파가 씹힌다. 향신료의 향이 확 하고 올라오는 게 있어. 그러면서 내가 일본에서 먹어봤던 그 카레의 느낌 살짝 느낌이 나거든요. 네 번째, 바로 뚝딱 카레. 만든 걸 보면 감자, 양파, 돼지고기 국내산. 거기다가 사과 퓨레가 들었고 농, 어, 망고 농축액, 호박 추출 농축액을 사용해서 고급스러운, 아, 뭔가 많이 들어갔네. 전체적인 건더기가 진짜 크다. 제형 자체가 굉장히 진득한 느낌이고, 음, 와, 이 복천 카레도 진짜 맛있다. 완전 감동이야. 이거 진짜 우리 엄마가 해준 것 같은 카레 느낌? 오뚜기랑 상하목장, 청정원은 다 쇠고기를 썼단 말이죠. 비프야, 비프 카레. 근데 이 바로 뚝딱 카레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를 썼어. 근데 비리지가 않아. 그리고 끝에 후추 맛은 있어요. I'm well. 오늘은 카레 소스. 아, 여기 양파랑 감자가 좀 여기도 많이 들어갔네. 양파가 무려 십육 점 팔 퍼센트. 그리고 가장 핵심은 닭 가슴살이 들어갔어. 닭가슴살. 동남아의 느낌이 살짝 나는데? 모르는 게 막 들어가 있어. 지금 막 <laughs> 토로케 테루카레, 코코마로 카레, 어, 뭐 <laughs> 혼합되어 있네. 물 같은 형태로 주르르르 흐르는데 이 안에 보면 어, 건더기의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음, 향은 조금 그런 향이 있는데 맛에서는 그런 향들이 전혀 느껴지지는 않고 일단 딱 첫 입에 들어왔을 때 스프를 먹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. 그리고 닭가슴살의 식감이 있기 때문에 얘는 구분하기가 너무 쉬울 것 같고, 오! 이거 약간 끝맛에서 매콤함이 있다. <laughs> 나 이거 너무 일찍 맞출 것 같아. 이거 느낌이 딱 왔어. 이게 향이 강하다고 해서 불리한 게 아니라 오히려 유리하네. 바로 테스트 가시죠. 도전!
네, 일 차 블라인드 테스트 시작합니다.
네. 아니 잠시만요 선생님들, 이거 건더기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이거 원래 건더기로, 건더기로 구분을 줘야 되는데. 숨은 보석처럼 작디작은 고기를 씹었습니다. 질깃질깃한 느낌의 고기다 보니 이거는 비프가 맞고 달콤함이 살짝 느껴지는. 자, 첫 번째 상하목장. 자, 두 번째 향신료의 향이 확 올라오는데? 어, 어, 이 고기, 아, 고기가 약간 좀 부드러워. 이거 어, 닭가슴살 같은 느낌 드는데 이거? 자, 두 번째 아임웰의 닭가슴살. 아, 어떡해. 나 이거 한 번에 맞추고 집에 가겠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. 음, 많이 맛봤어. 끝에 그 후추의 향이 확 하고 올라오면서 내 입의 모든 그 감각을 깨우거든요. 세 번째, 오뚜기. 오, 이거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일본에서 내가 먹어봤었던 것 같은 그런 카레 느낌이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, 어? 쇠고기고 고기가 굉장히 크고, 음, 내가 방금 양파를 씹었어. 청정원의 카레입니다. 자, 다섯 번째는 당연히 그 중에 안 나온 거니까 복천식품의 우리 엄마가 해준 것 같은 카레겠죠?
어, 제형이 굉장히 진득진득한 느낌. 아니 이거 좀 많이 매운데? 어 잠깐만 헷갈리는데? 아, 원래 당연히 복천식품은 그 건더기가 제일, 제일 핵심인데, 아 설마 아까 먹어봤던 그 큰 고기 덩어리가 복천이었나 보다. 어, 이 고기, 아 고기가 약간 좀 부드러워. 이거 어, 닭가슴살 같은 느낌 드는데 이거? 아, 근데 마지막에 매콤함의 느낌이 딱 왔는데, 아 매콤함이 있었던 게 아임웰이 매콤했어. 근데 아까 닭가슴살을 씹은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까지 맵진 않았단 말이지? 오케이, 그러면 그러면 매콤한 거는 마지막으로 내가 아임웰로 빼버리고 헷갈렸던 복천을 지금 두 번째로 넣고 거기다가 마지막에 진짜 매콤했던 아임웰의 오늘은 카레, 자 다섯 번째 해갖고 정답 가시죠. 나 너무 자신한다 지금. 나 이거 너무 일찍 맞출 것 같아. 이거 느낌이 딱 왔어. 아 어떡해. 나 이거 한 번에 맞추고 집에 가겠다. <laughs> 자, 정답!
땡입니다.
땡이야? 네. 아니 잠깐, 아니 잠깐, 왜? 왜? 뭐가 뭐가 왜 틀려요? 아, 이 번이 아임웰이에요? 너무하네. 오케이, 자 다시. 아니 이, 이 큰 건더기를 봐야 이거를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거 제작진분들 너무한 거 아닙니까? 너무 치사해요. 매콤함에 대해서 내가 헷갈렸단 말이에요. 제가 헷갈렸단 말이죠. 매콤함이. 그리고 끝에 후추 맛은 있어요. 아, 맞다. 복천 카레가 먹고 나서 그 후추의 향과 매콤함이 마지막에 올라오네. 처음 골랐을 때가 맞는 거지. 그 맘 바꾸면 안 돼. 음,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콤함이 살아있어요. 오케이, 자, 저 다시 두 번째 테스트 보겠습니다.
아직 오 분 안 됐는데.
아, 괜찮아요. 나 너무 자신 있잖아. 하나밖에 안 틀렸기 때문에 맞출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자, 두 번째 갈게요. 첫 번째는 I'm well. 순합니다. 이거 청정원이야. 그렇지. 일, 이, 삼, 사, 오 하는 순간에 빡 치고 나오는 후추의 향이 올라와. 이거 복천이야. 음, 굉장히 달콤하네. 바나나 퓨리가 들어간 상하목장이에요. 확신합니다. 다섯 번째 뭐겠어요? 오뚜기죠? 빠밤.
네, 말씀하신 카레 오 종.
그죠? 아, 뭐야. 아, 뭐야. 아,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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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오 번이 상하목장이라고요?
네.
어, 나 완전 틀렸는데?
네, 재공고 시간 오 분 드리겠습니다.
오뚜기! 이거 내가 틀리다니, 이거 진짜 씨. 내가 너무 자만했어. 아임웰과 헷갈렸어요. 이번엔 나도 똑똑하게 소스만 먹어볼 거야. 집중하면 알 수 있는 맛이야. 후추의 향이 딱 올라오고, 그리고 두 번째 상하목장, 굉장히 묽은 형태로 되어 있다고 달아요. 고기가 조각조각조각 나 있어서 중간중간 씹히는 맛이 있고, 자, 세 번째는 청정원. 확실히 양송이를 딱 씹는 순간 딱 알았거든. 이게 복지형이야, 완전히. 복천인데, 음? 음? 음. 매콤한 향이 싹 하고 올라오는. 그리고 마지막 아임웰의 닭고기가 인상적이었는데 닭고기를 빼버리셨기 때문에 살짝의 매콤함이 느껴지고 두께가 맵고, 오케이. 고 처음에가 오뚜기였어. 자, 좋습니다. 너무 자존심 상하지만 세 번째 블라인드 테스트 가겠습니다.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, 향신료의 향이 살짝 나는데 건더기를 넣어주셨어요. 근데 문제는 이 건더기가 뭔지 잘 헷갈리네요. 건더기를 빼고 먹어봐서 매콤함이 살짝 올라오고 재료들이 굉장히 잘게 썰려 있고 닭가슴살의 느낌이 딱 나네요. 첫 번째는 I'm well. 늘 엄마가 해주셨던 그 맛. 오뚜기. 두 번째 오뚜기. 자, 세 번째 갑니다. 음, 이 향신료의 향은 청정원의 느낌이 살짝 드는데 청정원의 느낌은 양송이가 씹혀야 됩니다. 거기다 양파도 씹혀야 되고요. 음, 여전하네요. 양파가 씹히고 양송이가 씹히는 세 번째는 청정원. 자, 어? 무게감 자체가 묵직한 것 같으니까 복천. 음? 빵! 오케이, 자, 후추의 <laughs> 맛이 오 초 뒤에 확 하고 올라오는 게 바로 복천. 오케이, 자, 네 번째 복천 가자. 마지막. 이게 청정원 같은데. 자, 일단은 저 안대를 벗고 칠판을 보면서 함께 다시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헷갈렸어요. 확실하게 느꼈던 건 양파랑 양송이, 양파, 양파가 씹힌 게 청정원이니까 트레이드를 한번 해봐야겠어. 세 번째, 제가 상하목장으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딱 알 수 있었던 복천, 거기다가 마지막에 청정원. 자, 정답 가시죠.
몇 퍼센트 확신하세요?
아, 지금 아까 살짝 헷갈렸는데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확신합니다. 오케이?
네. 말씀하신 오조
네.
정답입니다.
Yes! 아우, 아쉽다. 아니, 그거 첫 번째 아까 했을 때 이렇게 딱 한 번만 바꾸면 됐었는데 두 번째 제가 멘붕이 딱 오는 바람에 아, 이렇게 세 번째 테스트까지 올 수밖에 없었네요. 어찌됐든 뭔가 레트로트 식품이라고 해서 맛이 조금 더 이상하거나 혹은 뭔가 너무 간이 세거나 그런 느낌이 별로 없었던 것 같고 너무 만족하면서 잘 먹었고, 짜자자잔! 핸드폰과 오늘의 그 밀봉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여보세요?